Order box.
시작.
티파니, 서연, 유리, 제시카, 수연. 수연, 유나. 네.
춤 잘 추는 애 있잖아요. 춤 잘 추는 애.
그분 이름이 참 패스. 어렵네요, 이거. 너무 어려운 거 내신 거 아니에요? <laughs> 아, 남자 이름 생각이 안 나. 와. 아닌데, 무슨. <laughs> 아, 시간 남았잖아요. <laughs> 첫 번째가 뭐였죠? 성이?
안.
안철수. 아, 맞다. 안철수. 안철수.
10개 중에 딱 한 문제만 전화 찬스 허용할게요.
네. 네. 그럼 바로 전화해줘야죠. 작년에 제 1년 동안 백 매주신 형님 계시거든요. 그분한테 축구 좋아하시니까 잘 아실 거예요.
아, 예.
Hey, brother. 형, 한 개만 물어볼게요. 해, 트, 트, 릭이요? 아, 역시, 역시, 형, thank you.
어떻게 지나가는 사람한테 찬스 한번?
형, 한 개만 물어볼게요.
예.
고통이 다하면 즐거움이 온다는 뜻으로 흔히 고생의 끝에 낙이 온다는 사자성어는 뭐예요?
고진감래.
오, 감사합니다.
오.
형, 한 개만 <laughs> 물어볼게요.
<laughs> 이거 반칙인데.
<laughs> 둘리 알잖아, 아이공민 둘리. 둘리 괴롭히는 사람 누구예요, 그럼?
홍길동? 아니, 아니.
아, 이건 어려운데? <laughs>
패스할게요.
자, 패스.
패스. 네, 감사합니다, 형.
네. 자, 30초 남았습니다. 30초 안에 이제 해결을 해주세요.
키비는 디지털 아인스타인 프로페셔널. 포기. <laughs> 서연이었구나. 아, 창피해. 이건 방송 안.
네.